서울 리더스 포럼의 전관식 이사장님입니다. 인사 한번 하세요, 오늘 모임.
어? 아, 인사를 하라고요?
인사 한번 하세요. 예.
아, 오늘 이렇게 우리 서울리더스포럼 3월 정기 모임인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바쁘신 와중에도 이렇게 찾아주셔가지고 제가 너무나 흐뭇합니다.
예. 예. 예.
너무나 흐뭇하고 오늘 모임이 비록 조금 부족할지 모르지만 앞으로 정말로 더 멋진 모임, 더 좋은 장소에서 이렇게 할 수 있도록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유명하신 유광수 총재님이세요.
그리고 예. 아우.
대한민국의 봉사, 연예계의 봉사 대왕. 유광수 총재님 인사 한번 하세요.
아이고, 반갑습니다. 사단법인 천사보금자리 NGO단체 총재 유광수입니다.
예.
아, 오늘 또 행사에 전관식 회장님.
아, 너무 깊게 PR 들어가면 안 되니까 우리 옆에 미모의 여사님 이렇게 쭉 찍겠습니다. 이해하십시오. 아주 오늘 육전국밥에서 국밥을 맛있게 드시고, 예, 맛이 없던가요?
맛있어요.
환불해 드릴까요? 아, 예. 아, 이쪽에 또 이렇게 많으신 분들 오셔가지고, 아, 여기는 그 아이돌 그룹 출신 인사 한번 해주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문정이라고 합니다.
아, 어느 그룹에 있었어요?
아, 그룹에 있지 않았고 MBC 소년 판타지라고 거기 아이돌 방송에 한번 나왔고, 네, 그냥 원래는 네, 발라드 가수로 데뷔했습니다.
아, 그랬군요. 제가 아이돌 그룹 한 20팀을 제작했던 제작자였습니다. 예.
아,
20팀 정도 제작했어요.
20팀이요.
예.
아, 너무 대단하십니다.
나중에 이제 알면은 깜짝 놀랄 겁니다.
아,
아무튼 반갑습니다. 서울리더스포럼 화이팅!
리더스 포럼 화이팅!
예, 예. 아주 오늘 그 전관식 이사장님이 좋은 장소를 해가지고 맛있게들 드시고 계십니다. 다음번부터 또 이런 식당에서 하면은 알아서 하세요.
더 좋은 장소 해주세요. 예.
아우, 여기도 뭐, 참. 국밥에다 막걸리 한잔 하시면서 잘 드시고 계신 우리 치과 본부장님.
아니요, 치과 아니에요. 저
아, 저 안과.
강남 이룸 안과입니다.
아, 예. 아, 홍보 제대로 하신데. 예.
강남역 4번 출구 앞에 있고요.
예. 상당히 미인이십니다.
원장님은 서울대 출신이고요.
예.
아주 명이십니다.
PR 많이 들어가십니다. 예. 아, 여기 또 우리 여사님 맛있게 드시고 계시고, 아, 이쪽에는 사실상 일본의 모든 비즈니스를 지금 원활히 하고 계신 고마워.
이원록이랍니다.
이온록 사초데스 인사 한번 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원록이라고 합니다.
아, 일본에서 어떤 비즈니스 한국하고 왔다 갔다 하는지 얘기 좀 해주세요.
수출과 무역 컨설팅을 하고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아, 여기 또 대단한 기업가. 이영진 기업가? 예. 인사하세요. 예.
네, 안녕하세요.
인사 좀 하세요. 예.
이영준입니다. 아트 관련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아, 예. 저기는 또, 약간, 그 이북, 자, 함경도야, 어디, 여기 황해도야. 아, 세신 분입니다. 막걸리 한잔 하시고. 정문화님, 예, 예. 아, 이쪽에 또 우리 서울 리더스 포럼에 오신 분들, 아유, 상당히 미인이십니다. 예.
김 기자가 간다 해있죠?
아이고, 예, 예.
김 기자입니다. 응? 진짜예요.
아이고, 예. 맛있게 드십시오.
유튜브 김 기자가 간다.
맛있게 드십시오. 예. 아, 사모님, 반갑습니다. 인사하세요. 서울리더스포럼 오신 거 환영합니다. 예. 아, 저기는 국민영화 감독, 전원창 감독입니다. 예. 아유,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얼굴이 많이 나시건데요.
아, 예전에 한번 봤죠.
존함이 어떻게 되시죠? 예?
아름다운 교육신문 하면 아름다운 교육신문 치면은.
예? 아, 예, 예, 예. 서울 리더스 포럼의 중추적인 인물이 되시기를 기대해 드리겠습니다. 예. 아, 여기 또 전관식 이사장 계속 뭔가 로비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밥값을 로비하는 건지. 아, 또 오늘 좀 맛있게 드시고 조금 이따 이제 다 소개하는 자리를 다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특종김기자가간다. 아비백.